응.
혜윤아, 여기서 구름 한번 찾아보세요. 구름, 뭉게구름 어디 있어요?
하나, 구름 어딨지?
뭉게구름,
구름?
뭉게구름 한번 찾아보세요.
구름 어딨지?
구름.
<gasps> 찾았어요.
우와, 아빠가 숨겨놨는데 어떻게 찾았지? 그러면 정글숲 어디 있어요? 악어. 악어 있는 정글숲. 어휴, 거기 있어?
우와.
이번에는 소방차. 위영, 위영, 소방차 어디 있어요? 소방차. 와, 아빠가 소방차 숨겨놨는데 어떻게 찾았지?
<gasps> 대박.
이번에는 사과 같은 내 얼굴 하는 그 노래에 나오는 카드 어디 있어요?
하나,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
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 눈도 반짝 반짝.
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입도 반짝반짝.
어디 있어요? 다 찾아보세요. 사과 같은 내 얼굴 하는 거 어디 있어요? 카드 찾아보세요. 여기 있어? 한번 이 안에서 한번 찾아봐. 어디 있을까요? 사과 같은 내 얼굴. 사과.
거기까지 눈이 안 간 것 같아.
응? 그건 딸기인데. 아, 실패.